안녕하세요. 스투디오 업라잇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소망을 이루어주는 감사의 힘이라는 책이에요. 넬르 C. 넬슨, 지니 르미어 칼라바가 지었고요. 이상춘 씨가 옮겼습니다. 감사는 파동이다. 감사는 힘이다. 감사는 에너지다. 감사는 감사를 끌어들인다. 감사는 단순히 고상한 인격을 반영하는 행동이 아니라 삶을 보다 행복하고 풍요롭게 만들며 생명을 연장시키는 효과까지 지닌 반드시 필요한 성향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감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게 해주는 강력한 에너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감사는 마치 전기와 같다. 전기는 단순히 어둠을 물리치는 데만 이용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용도에서 힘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 감사도 마찬가지다. 당신은 고마움을 표현하는 단순한 행동으로 감사를 생각할 수도 있고 전기처럼 여러 용도에서 힘의 원천이 되는 에너지로 여길 수도 있다. 그렇다면 감사는 어떤 힘의 원천이 되어주는가? 이렇게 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감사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감사보다 좀 더 그 감사의 역할들을 자세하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먼저 머릿말을 좀 읽어드릴게요. 몇 년 전 어느 날 갑자기 머릿속에 책 제목 하나가 스치고 지나갔다. 당신의 축복을 헤아려 보라. 멋진 제목인데? 라고 생각하며 수첩에 적어놓은 후 그동안 생각날 때마다 적어놓았던 다른 책 제목들과 함께 까맣게 잊어버렸다. 그로부터 1년쯤 후 지니 르메어 칼라바라는 심리학자가 뇌파에 대한 생체자기 제어를 실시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다. 그 즈음 나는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명상과 시각효과를 이용해 삶에 대한 근본적인 자세를 바꾸도록 도와줌으로써 상당한 성과를 거두고 있었다. 따라서 깨달음과 이해력 같은 의식의 변화가 뇌파의 활동에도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싶었다. 나는 지니를 찾아가서 내가 누구인지를 소개한 후 뇌파 활동을 연구하는 일에 동참하고 싶다고 부탁했다. 그녀는 선뜻 허락했고 우리는 수개월에 걸쳐 흥미로운 실험들을 하면서 서로 가까워졌다. 실험을 통해 명상을 할 때는 뇌파 활동이 평상시와 크게 달라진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하지만 지니와의 일은 그쯤에서 끝내기로 했다. 나는 전혀 생소한 분야에 뛰어들어 새로운 연구를 시작하고픈 의욕이 생기지 않았다. 나는 마음의 상처를 극복하도록 도와주는 컨설턴트와 정신치료 전문가로 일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사실이 있다. 낙천적이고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모든 일에 부정적이고 불만이 많은 사람들보다 삶에 대한 만족도와 성취도가 높다는 사실이다.
또한 성공한 사람은 모든 것을 알고 있다. 특별한 사람들이 가르쳐주는 21세기의 유망 직업과 성공적인 삶을 사는 비결이라는 책을 집필할 때 조사를 통해서도 확인한 사실이 있다. 성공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절망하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특별한 능력을 지녔다는 것이다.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의 성공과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한 조사 결과를 접하게 된 후 나는 이 분야에 더욱 흥미를 갖게 되었다. 나는 위험한 관계라는 책을 집필하면서 가정폭력 방지에 관한 조사를 했는데 그때 감사하는 사람들은 폭력을 휘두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들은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들, 나아가서 삶 자체를 소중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다. 다시 2, 3년이 흘렀다. 이 무렵부터 나는 환자들의 내적 환경, 생각하고 느끼는 방법과 외적 환경, 사람이나 주변과의 관계를 변화시키는 치료법의 하나로 감사를 조심스럽게 도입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무심코 수첩을 들여다보다가 당신의 축복을 헤아려 보라는 제목을 발견하고 우리가 받은 축복을 헤아려 보고 감사하는 동안 뇌의 활동은 어떻게 달라질까? 라는 호기심이 생겼다. 만일 달라진다면 그 뇌파는 우리가 명상할 때와 흡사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지니에게 전화를 걸어 물었다. 내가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동안 내 뇌파를 검사해 볼 수 있을까요? 그녀도 구미가 당기는지 좋아요라고 선뜻 승낙했다. 그녀는 컴퓨터의 EEG 프로그램에 내 뇌를 연결하고 EEG 프로그램은 뇌전도 뇌파 기록 장치입니다. 먼저 정상 뇌파를 측정한 다음 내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요청했다. 지니가 컴퓨터 모니터를 보면서 메모하는 동안 나는 온 정신을 집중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했다. 얼마나 흘렀을까? 시간의 흐름을 느낄 수 없을 만큼 깊게 집중하고 있을 때 지니가 말했다. 아, 역시 뇌파의 변화가 있었어요. 감사하는 마음이 커질수록 뇌파의 반응도 달라졌어요. 어떤 반응인데요? 어떻게 달라졌죠? 나는 흥분된 목소리로 물었다. 이 기계는 그 미세한 변화를 잡아낼 만큼 정밀하지 못해요. 지니는 호기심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다. 하지만 어떤 종류의 변화가 나타난 것만은 분명해요. 이번에는 결코 지나칠 수 없었다. 분명히 알 수는 없었지만 뭔가 중요한 사실에 접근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밀려왔다. 만일 감사가 뇌파를 변화시킨다면 몸의 변화는 마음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로 미루어 볼 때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 몸에 유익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했다. 스트레스, 분노, 원한 등의 감정이 몸에 부정적인 효과를 미치는 것과 같은 이치였다.
뇌파가 감정 상태를 반영한다는 사실은 이미 과학적으로 입증되어 있었다. 따라서 감사하는 마음이 주변 환경이나 인간관계를 해석하고 이해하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는 추측이 가능했다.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이 몸에 미치는 영향을 증명한 과학적인 자료들을 샅샅이 찾아보았다. 그 과정에서 많은 과학자들이 여러 감정에 따른 생리적 반응, 특히 심장 박동수와 뇌파의 변화를 측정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리고 감사는 우리 심장이나 몸, 그리고 정서에 좋은 반응을 일으킨다는 결과도 나와 있었다. 심장 박동이 느려지고 혈압이 떨어지며 소화작용을 촉진한다는 것이다. 또한 마음이 평온해지고 스트레스가 감소되며 면역계의 활동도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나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이 삶의 환경을 바꾸도록 만든다는 결정적인 증거나 다음과 같은 질문에 대한 확실한 답을 얻을 수는 없었다. 감사가 건강과 인간관계, 직업 환경을 향상시키도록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우리의 성공과 행복을 증대시키기 위해 의식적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힘든 상황을 해결하거나 삶의 질을 높이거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감사를 이용해야 하는가? 그 후 3년 동안 지니와 나는 우리 자신과 환자들의 삶을 바꾸기 위해 감사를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를 거듭했다. 그 결과 마침내 감사의 유동적인 특성을 밝혀내게 되었다. 다시 말해서 감사도 일종의 에너지라는 것이다. 행복과 성공을 방해하는 삶의 환경을 변화시키고 도움이 되는 부분을 강화시키는 힘의 원천이 될 수 있는 것이다. 우리는 감사의 유동적인 특성을 이용해서 여러 기술과 방법들을 개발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환자와 친구들, 감사그룹, 회원들의 협조와 도움을 받아 그것들을 직접 실험해 보았다. 우리는 이 그룹을 감사에 대한 의견이나 아이디어를 교환하는 공개 토론 장소로 만들어갔다. 또 누군가 감사의 에너지를 체험했을 경우 그것에 대해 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방법을 전수하며 영감을 나누고 문제점을 해결하며 서로에게도 기회를 제공하는 장소로 이용되길 바랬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감사가 기대 이상으로 놀라운 힘을 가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감사그룹 회원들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짐으로써 해묵은 분노를 해결하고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새롭게 정립하며 승진을 경험하고 자부심을 회복하고 건강을 향상시키는 효과들을 체험했다. 이 밖에도 여러 효과들이 이 책에 소개되어 있다.
우리 환자들과 친구들, 감사그룹 회원들은 감사의 힘에 대해 많은 것을 파악하게 해주었다. 그들의 도움에 힘입어 우리는 새로운 사실을 발견했다. 감사는 우리 자신과 우리의 삶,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 일, 모든 행동에서 최대 효과를 발휘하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사실이다. 감사하는 마음은 어떤 사실을 인식하고 해석하는 태도를 변화시킨다. 그리고 사건이나 상황에 대응하는 자세가 달라지면 세상이나 사람들의 반응도 달라진다. 우리는 감사그룹과 함께 여러 실험을 거치면서 감사가 성공과 사랑과 기쁨과 풍성함으로 가는 길을 활짝 열어준다는 사실을 직접 체험했다. 부정적인 효과는 전혀 발견할 수 없었다. 감사는 자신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을 유익한 길로 이끈다. 뿐만 아니라 감사는 우리가 바라는 일을 끌어들이는 힘을 가지고 있다. 감사하는 사람들은 간절히 원하던 일자리를 얻거나 결혼 생활에서 활기를 되찾거나 건강과 에너지와 행복이 증대되는 효과들을 경험했다. 우리가 체험한 감사의 그 놀라운 힘을 이 책을 통해 여러분과 나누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진심으로 감사한다. 네, 여러분 기대가 되시죠? 챕터를 좀 소개해드리면 1장 변화를 일으키는 감사의 힘, 2장 감사의 에너지, 3장 감사하는 사람이 되자, 4장 감사는 상황을 변화시키고 원하는 결과를 끌어들인다, 5장 감사를 사용하는 5단계, 6장 사랑하는 관계를 끌어들이는 방법, 7장 감사를 통해 직업에서 만족을 얻자, 8장 아이들을 감사로 키워라, 9장 감사를 통한 건강과 치유, 10장 감사를 통해 멋지게 늙어가자, 11장 감사를 통해 위기를 극복하자, 12장 미래에 대해 감사하자. 이렇게 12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1장 감사란 무엇인가? 감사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제일 먼저 머리에 떠오르는 것은 무엇인가? 아마 어려서 부모님께 들었던 말일 것이다. 부모님께서는 다른 애들이 누리지 못하는 것을 가진 걸 감사하렴, 또는 너는 엄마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이 없구나 라는 말씀을 하셨을 것이다. 그것은 일종의 죄의식에 대한 감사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저 깊은 곳에는 감사하지 않는다고 야단치는 부모의 꾸중이나 죄의식 같은 불유쾌한 느낌이 바닥에 깔려있다. 부모가 아이들에게 너는 엄마에 대해 감사할 줄도 모르는 아이야 라고 소리를 지를 때마다 그 말 속에는 너는 엄마가 해준 일에 대해 감사하거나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구나. 그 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의미 있는 것인지 가치를 모르고 있는 거야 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 그 말은 결국 자신이 충분한 감사를 받지 못한다는 느낌에 대한 표현이다.
당신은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즉 상관이나 가족이나 남편, 부인, 친구, 연인, 동료들로부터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있을 것이다. 다시 말해서 당신이 베풀어주는 일을 주변 사람들이 가치 있게 여기거나 감사하지 않는다고 느끼는 것이다. 만일 당신이 아이들이나 상관이나 연인, 시어머니, 친구들로부터 충분한 감사를 받고 있다면 어떤 기분이겠는가? 하늘을 날아갈 듯 기쁠 것이다. 당신이 그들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절감하게 될 것이다. 그렇다. 이런 효과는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질 때도 동일하게 나타난다. 만일 당신이 어떤 사람이나 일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그들에게 나쁜 마음을 품거나 해를 입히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도와주고 보살펴주고 사랑할 마음이 생길 것이다. 그 결과 당신을 대하는 그들의 태도가 달라진다. 감사에 대한 새로운 정의. 이 책은 무조건적이고 지속적인 감사의 강렬한 에너지에 대해 소개하고 있다. 그 에너지는 당신의 삶을 평범함에서 탁월함으로, 고난에서 기쁨으로, 장애에서 성공으로 이끄는 힘이다. 이 책을 통해 당신은 근본적인 삶의 자세나 일상생활을 변화시키는 감사가 어떤 형태의 것인지를 배우게 될 것이다. 진정한 힘을 발휘하는 감사는 의무감에 의한 감사. 네, 감사하면 보통 다 이걸 가장 먼저 떠올리잖아요. 그런데 의무감에 의한 감사, 사교적이고 정략적인 필요에 의한 감사, 즉흥적인 감사가 아니라 전혀 다른 형태의 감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키는 감사란 어떤 것일까? 여기에는 반드시 두 가지 요소를 갖추어야 한다. 감사하는 마음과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다. 삶을 변화시키는 에너지를 가진 감사는 감사함과 소중함이 결합된 감사여야 한다. 감사하는 마음, 감사는 소극적인 에너지다. 그리고 감정의 지배를 받는다. 당신은 뭔가 기분 좋은 일이 생길 때만 고마움을 느끼거나 표현한다. 친구가 힘든 일을 도와주었을 때 고마운 마음을 전한다. 삶 속에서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감사하게 생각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적합한 경우에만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 그러나 많은 영적 지도자들이나 작가들 또는 유명인들은 이런 일시적인 감사가 아니라 일기나 명상, 항상 감사하는 자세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감사의 유익함을 강조하고 있다. 소중히 여기는 마음. 소중히 여기는 마음은 적극적인 에너지다. 이것은 이성의 지배를 받는다. 누군가 무엇인가를 소중하게 여길 때 당신은 온 마음을 다해 그것에 대해 생각한다. 왜? 왜 그것이 당신에게 소중하며 당신에게 어떤 가치가 있는 것인가? 경제에서는 어떤 물건의 가치가 인정되면 그 가격이 올라간다. 우리 삶에서도 소중히 여기는 것은 가치가 올라간다.
집은 그 안에 사랑하는 가족과 가구들이 채워지기 전에는 단순한 공간에 지나지 않는다. 그러나 당신에게 소중한 것들로 채워졌을 때 아늑한 가정으로 탈바꿈하는 것이다. 우리에게는 생각을 선택할 권리가 있다. 어떤 사람이나 물건의 가치를 과소평가하기보다 소중하게 선택할 능력을 가지고 있다. 사람이나 물건들을 의식적으로 소중하게 생각할 때 당신은 감사를 무조건 실천하는 것이다. 당신은 무언가를 소중하게 여기기 위해 기분 좋은 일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다. 어떤 사람이나 물건이 자신의 삶에 유익함을 주기 전에 먼저 그들을 가치 있게 여길 능력을 가졌기 때문이다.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아무 조건 없이 미리 실천하는 것은 결과에 관계없이 애초부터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 사후에 표현하던 감사를 사전에 표현하는 것이다. 무조건 미리 감사를 표현할 때 그 에너지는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을 강력하게 끌어들인다. 이런 감사가 바로 삶을 변화시키는 힘을 지닌 감사다. 에너지로서의 감사. 결과에 따라서만 감사하던 자세를 미리 무조건 감사하는 자세로 바꾸면 그러니까 그것들을 가치 있게 여길 능력을 우리가 가졌다고 믿고 그렇게 소중함을 먼저 감사로 표현하는 마음을 갖는 거죠. 그러면 당신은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많은 변화들을 체험하게 될 것이다. 이런 점에서 감사는 마치 전기와 같다. 전기를 단순한 등불로만 생각할 경우 당신은 어둠을 물리치기 위해서만 스위치를 켤 것이다. 그러나 보다 시야를 넓혀서 전기를 무한한 에너지로 생각해보자. 전기는 여러 용도에서 힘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 감사도 마찬가지다. 당신은 고마움을 표현하는 단순한 행동으로 감사를 생각할 수도 있고 전기처럼 여러 용도에서 힘의 원천이 되는 에너지로 여길 수도 있다. 어떤 힘의 원천이 되는지 살펴보자. 감사는 스트레스를 완화시킴으로써 건강을 증진하고 면역계를 강화하며 에너지를 높이고 치유를 촉진한다. 감사는 가정이나 직업에 대한 만족감과 기쁨을 증가시킴으로써 인간관계를 향상시키고 사랑이 넘치도록 만들며 갈등을 해소하고 협력을 도모하도록 한다. 감사는 자부심과 자신감을 높이며 변화나 위기에 대한 대처 능력을 증진시킨다. 감사는 풍성함과 성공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다. 감사는 당신이 원하는 인간관계, 사랑이나 기타 관계를 끌어들인다. 진심으로 의식적으로 미리 무조건 실천하는 감사는 아무리 견디기 힘든 상황도 가치 있게 여기도록 만드는 힘이 있다. 따라서 삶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키게 된다. 마치 기적처럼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 수 있다.
감사그룹. 2001년 8월 우리는 7명의 회원과 함께 감사그룹을 결성하고 각 회원에게 간절히 바라거나 변화시키고 싶은 것 한 가지씩 정하라고 요청했다. 그리고 6주에 걸쳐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 감사의 힘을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 한 회원은 반항적이고 대화를 거부하는 사춘기 딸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바랬다. 다른 회원은 감사의 힘을 이용해서 현재의 지위에 대한 불만을 해소하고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새로운 지위를 얻기를 갈망했다. 또 다른 회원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한 외로움을 한탄하면서 그 공허감이 채워지기를 원했다. 결과는 우리가 기대했던 것 이상이었다. 모든 회원들의 소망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음은 물론 감사의 힘에 대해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 이상의 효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다. 에린이라는 한 회원은 이런 말을 했다. 저는 감사를 마치 산소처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발견했어요. 제가 원하는 인간관계나 목표에 생명을 불어넣어 주는 거죠. 만일 모든 사람들이 이 방법을 실천한다면 세상은 보다 사랑이 넘치고 전쟁이 줄어들며 서로 이해심을 발휘하는 아름다운 곳이 될 거라고 믿어요. 감사그룹의 또 다른 회원인 실비아 또한 그 결과에 대해 크게 만족했다. 감사는 제게 새로운 인간관계를 열어주는 것 이상의 선물을 주었어요. 제 자신과 삶에 대한 느낌을 변화시켰죠. 지금 제 마음속에는 평온함이 깃들어 있어요. 이 깊은 안정감은 제 삶을 순조롭게 만들고 있죠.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보너스입니다. 그 후 우리는 감사그룹 회원들과 함께 우리가 개발한 기술을 발전시키고 다듬어갔다. 제2장에서는 감사의 에너지를 사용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나누게 될 것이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읽을게요. 잠깐의 시간이었지만 감사에 대해서 새롭게 많은 것을 알 수 있어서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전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으로 찾아뵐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책은 소장하셔서 여러 번 읽어보실 걸 권해드려요. 그리고 스튜디오 업라잇을 여러 번 들으시면서 또 다시 한번 그걸 마음에 새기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겠죠. 도움이 되셨으면 또 주변의 분들에게 함께 공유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스튜디오 업라잇이었습니다.